반갑습니다. 네. 자, 저는 김호증모 전국기술강사 장미 강사고요. 예, 김호증모 대구 북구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사에서 저희 지점 점주님들과 함께 이제 첫 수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제 첫 주제는 이제 우리가 미싱, 예, 재봉틀이라고 그러죠. 재봉틀을 활용을 해서 이제 피스 제작, 가발, 수선까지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예. 우리가 숱이 적으면은 펌을 해서 이제 숱을 풍성하게 해준다든지, 예, 질 커트라든지 이런 걸 해서 우리가 충분히 커버를 했었지만, 아무래도 숱이 너무 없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술, 좋은 뭐 커트, 펌 이런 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나름 그때 7년 전쯤에 미용 이제 관련 밴드라든지 이제 관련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증모술을 처음 이제 알게 됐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처음에는 숱이 많아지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많아 보이게끔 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 많아지니까. 예, 그렇게 해서 저희가 너무 이 부분이 너무 신기해서 이제 김호 증모에 먼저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봉기 활용을 처음 이제 접해 보시고 오늘 처음 교육이실 거예요. 네, 기존에는 우리가 이제 가발이라든지 간단한 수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손바느질이라든지 간단하게는 그렇게 해서 이제 손님에게 이제 수선이라든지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렸어요. 계속 연구하고, 네, 계속 작업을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한 1, 2년 동안은 뭐 많이 시행착오 많이 겪었습니다. 가발도 많이 버렸고요. 네. 당연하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죠? 예. 그러다 하다 보니까는 제 나름 노하우가 생겼고, 아, 이거는 일반 미싱하는 방법하고는 다르구나. 일반 미싱 방법대로 하니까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가발하고는 좀 다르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가발을 또 많이 망친 만큼 또 그만큼 제가 알게 된 노하우고요. 그래서 김호, 증모, 점주님들에게 이제 같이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싱 처음 하시는 분들도 오늘 충분히 미싱을 충분히 작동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피스 제작도 충분히 만들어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미싱에 대한 뭐 안전 왕초보도 충분히 오늘도 배워가실 수 있으니까 오늘 간단한 수선이라든지 피스 제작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수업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장님들 오늘 수업 재밌었나요?
네.
네, 피스 우리 제작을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재밌어요.
재밌고 빠르고, 네, 초보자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죠?
네.
네, 샵 매출 증대에 많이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피스 만들어 봤는데 또 다른 재미를 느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미싱을 활용해서 하는 방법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유익한 교육이어서 오늘 교육해 주신 장미 강사님께 진짜 감사드립니다. 너무 유익하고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미싱 활용법을 너무 잘 배워서 앞으로 매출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롱 다중으로 이렇게 피스를 만들었어요. 앞으로 판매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잠실지점 신은영 원장입니다. 오늘 장미 강사님한테 미싱 교육 너무 잘 받았고요. 오늘 일요일날 나왔는데도 너무 기분 좋게 잘 배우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장미 강사님 감사드립니다.
지점의 매출 상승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장미 강사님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장미 강사님이 항상 미싱 하시는 거 보고 클립을 어떻게 미싱으로 박나 신기했었는데 정말 신기술을 오늘 배운 것 같았습니다. 장미 강사님 오늘 고생 많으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롱피스 만들었어요. 가르마 피스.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장미 강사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원형으로 된 롱피스를 만들었는데 일을 못하고 일요일 날 하루 빼먹고 온 시간이었는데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장미 강사님께서 너무 자세하게 유익하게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봉틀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너무 재밌는 수업이었고 장미 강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김호증모 화이팅!